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끼얼뀬입니다. <laughs> 오늘은 <laughs> 저번에 랭크 배틀을 하다가 마릴리를 만났는데 너무 귀여워서 마릴리를 잡기로 했어요. 드레캄 수레기 이로치를 뽑아서 여러분 유튜브 올려놨더니 아무도 관심이 없더라고. 루리리로 이제 뽑을 거예요. 이로치 위에 사진 보이시죠? 움직이는 거 통통통통 튀고 있는 거. 네. 루리리를 뽑으려면은 마릴리나 마릴리한테 바닷물 향로라는 아이템을 줘야 합니다. 이거는 어디에서 파냐면요, 바닷물 향로는 저기 가시면은 바우마을이라고 있어요. 바우마을. 여기 누구지? 아청인가 야청인가 걔 있잖아요. 물 포켓몬 아줌마. 그 마을에 가면은 이제 여기 가서 요리 가면은 여기 요 아줌마. 요 아줌마가 팔아요. 없으시면 이 아줌마한테 달라고 하면 돼요. 하나에 2,000원이니까요. 아시겠죠? 특성 얘기를 하자면은 천하장사라는 특성이 좋다고 하는데 일단은 그건 특성 캡슐로 바꾸면 되니까 별로 크게 부담 없이 할 수 있겠죠? 시작해볼게요. 사실 지금 방금 녹화하다가 모르고 녹화를 안 눌렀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녹화하는 중입니다. 자, 진짜 시작할게요. 진짜 시작. 와, 귀여워. 이거 봐요 여러분 너무 귀엽죠? 이 미쳤어. 이거 미친 커여움이라고. 너무 귀엽다고. 이거 알도 되게 금방 까지는 것 같은데 느낌이? 오늘 느낌 좋아? 오늘 나올 것 같아. 느낌적인 느낌이야. <coughs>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그래 그래. 아, 너무 귀여워. 아, 볼 때마다 귀여운데 어떡하지 이 녀석은? <laughs> 알에서 튀어나올 때마다 귀여운데 이거 정상인가요? 원피스에서 제일 먹고 싶은 능력이요? 저는 저 안 죽는 능력 있어요? 부룩처럼 죽는 거 말고 그냥 진짜 불사의 능력. 불로불사 열매. 옛날에는 나 어릴 때는 늙어서 막 괜히 추잡스럽게 그러지 말고 일찍 죽어야지 이 생각했는데 개뿔. 천년만년 살고 싶어. 아무리 그지 같은 인생이어도 살아보면은 뭔가. 그리고 난 악마의 열매 능력 얻으면은 쥐죽은 듯이 살 거야. 내가 능력 있다는 거 티 안 내고. 그지 않아요? 그거 뭐가 좋다고 그거 자랑하고 댕겨. 해적왕 되겠다고 떠돌아댕기고. 그 능력 써가지고 돈 잃어버려야지. 좋은 능력 냅둬서 뭐해. 돈 버는 데 써야지. 해적왕 되면 뭐 보물 같은 거 얻어서 돈 벌 수 있긴 하지. 근데 뭐 그게 위험수당이 많이 붙잖아. 죽거나 이러잖아. 심지어 헤엄도 못 치는데 바다까지 나가야 돼. 물 들어가면 죽는데 바다에서 일을 하는데 돈도 또 실력도 별로 안 좋으면 돈도 많이 못 벌어. 그럴 바에는 원피스 1편에 나오는 그 산적왕처럼 그냥 무태서 그냥 사는 게 낫다. 소소하게 돈 벌면서 여생을 누리다가. 점퍼 능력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진짜. 그럼 점퍼 능력 갖다가 이제 배민 라이더스 등록해가지고 누구보다 빠르게 배달을 해드릴 수 있어. 배민 왕이 될 수 있다. 배민킹. 해적왕보다 배민킹이 조금 더 뭔가 현실 세계에 맞죠? 옷은 빼고 맨몸만 순간이동, 옷만 순간이동 고르시죠? <laughs> <laughs> 아, 이거 일단은 맨몸만 순간이동이요. 왜냐면요, <laughs> 지금 순간 고민을 해봤거든요. 뭐였냐면요, 옷만 순간이동을 하면은 뭐 내가 의류 쪽 업체에서 일을 해, 내가. 그래서 옷을 빨리 배달해야 되는 일을 해. 그러면은 옷으로 이렇게 옷만 순간이동해서 일을 시킬 수가 있잖아. 근데 그걸로는 벌이가 그렇게 얼마나 되겠어. 그쵸? 근데 이게 이제 옷, 맨몸만이라도 순간이동을 하면은 거점을 만들면 되잖아. 거점을 만들면 되잖아. 일단 초반에 조금 쪽팔리고 그러더라도 배달 업무를 해야겠다. 아니면 배달이든 뭐가 됐든 간에 뭔가 물건을 옮기는 걸로다가 돈을 벌어야겠다. 그러면 어디다가 거점을 하나 만들어. 아, 솔직히 서울에서 부산까지 뭔가 물건을 옮겨야 되는 일이 있어. 그러면은 좀 돈 좀 빚 좀 내가지고 부산에 방 하나 구해. 그 다음에 거기다 거점 만든 다음에 집에서 집으로 순간이동하면 되잖아. 집에서 집으로. 초반 자금이 좀 들기는 하지만 초반 거점을 만들면 순간이동해서 내 집에서 내가 옷 갈아입는 게 뭐가 문제야. 그렇게 사용하면 되지. 그렇게 해서 돈을 벌어. 돈을 번 다음에 영화 점퍼도 보면은 지 거점이 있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런던에 집 있고 저 이집트에 집 있고 거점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몸이라도 알몸이지만 가는 게 낫지. 칼퇴 쌉 가능. 그치, 출근은 좀 힘들어도 칼퇴는 쌉 가능이지. <laughs> 겁나 웃기네 저거. 밸런스 미쳤다 저거. 근데 그래도 몸이 가는 게 좋죠. 아, 근데 은행을 털면 그거잖아. 그거잖아. 범죄잖아. 나 범죄를 안 저질러고 하는 거야 나는. 아, 근데 뭐 옷만 보내는 건 의미가 없어. 돈을 크게 벌 수 있는 게 없어. 아, 이게 그리고 생각해봐. 순간이동을 딱 해서 내가 능력을 발휘했어. 그래서 내 옷이 다른 곳으로 순간이동을 했어. 그럼 그 자리에 남아있는 나는 계속 알몸인 거 아니야? 그게 더 문제 아니야? 내가 길바닥에서 생각 없이 하품하다가 만약에 그 능력을 썼어. <laughs> 그러면은 알몸인 상태로 대로변을 활보하는 거잖아. 근데 만약에 내 몸이, 옷은 그대로 남아있고 내 몸이 순간이동을 해. 딱 이동을 했는데 갑자기 내가 대로변으로 순간이동을 모르고 실수를 한 거야. 그러면 아이씨 망했다 이러면서 다른 데로 또 이동하면 되잖아. 뭔 말인지 알겠죠? 옷만 보내는 거는 쪽팔린 상태로 계속 있어야 된다, 대로변에서. 아, 합리적인데? 이거는 정답입니다. 이거는 몸이 알몸이 되더라도 몸만 순간이동하는 게 이득입니다. 무조건이에요. 그리고 알몸 이거는 거점을 만들어 놓으면 되고. 그치. 짧은 창피함, 여운이 긴 창피함. 짧은 창피함은 사람들이 아마! 저 아저씨 뭐야? 이러면서 사진 찍을 새도 없이 다시 순간이동하면 되는데, 옷만 날리는 순간이동은 아마! 하는 순간 바로 SNS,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다 날라옵니다 이제. 그래서 저녁에 동숲 방송을 할까 생각을 했거든? 동숲 방송을 할까 했는데 아, 약간 애매해. 그래서 아, 일단은 만약에 저기 루리리가 빨리 나온다면 동숲을 하는 걸로 하자 해서 켰어요. 끝까지 날아. 내일, 그러니까 오늘이죠. 날 넘어갔으니까. 오늘은 나가서 좀 콧바람 좀 쐬고 올라고요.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역시, 역시 밤방송이다. 역시, 역시 밤방송이다. 오, 대박 사건. 너무 좋고, 너무 좋고. 아, 특성은 오케이, 천하장사.
그만간 씌우자. 천하장사 아주 좋고, 천하장사 성격도 바꾸면 되니까. 자, 이렇게 이로치 루리리를 잡아봤는데요. 한번 같이 걸어다니는 시간을, 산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자, 디용. 와, 완전 조그매서 너무 귀엽다. <laughs> 오오오오, 되게 빠른데 생각보다? 아, 아니네. 야, 얘 탄성 쩐다. <laughs> 진짜 장난 아니야 얘. 겁나 빠른데? 아주 완두콩 하나가 쫓아오는 것 같아요. 아니면 어디 저기 RPG 게임 슬라임이 진화한 것 같아. 이 친구 꼬리 탄성이 장난이 아니야. 띠용 띠용 띠용. 하위 가만히 있어봐. 어이 귀여워. 너무 커엽네요. 근데 너무 조그매서 잘 보이진 않는다. 그죠? Wow! 와와와와 완두콩스 완두콩스 두콩두콩 완두콩스. 애들이 막 완전 다 뛰어댕긴다. 폴짝폴짝 폴짝폴짝. 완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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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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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두. 와, 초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너무 귀엽다. 미쳤다 진짜. 아. <laughs> 화났어. 어쩔 건데. 꼬리로 때리네? 근데 여지껏 여태 나를 공격했던 애들 중에서 가장 살짝 때려줬어요. 응? 때리는 둥 마는 둥, 그죠? 너무 착하죠? 철퇴라니. 저거 맞아도 한 대도 안 아프게 생겼구만. 공을 머리 위에 얹이겠지, 딱 봐도? 아, 발로 차네. 발로 차는구나. 손이 없어서 그런가? 한번 카레 한번 먹여볼게요. 심지어 쓴맛이야. <laughs> 냠냠. <laughs> 마음에 들어. 싫어하는 표정 아주 마음에 들어. <laughs> 아, 너무 귀엽고, 너무 귀엽네요. 네. <laughs> 좀 더 야광색이 됐네? 야, 이거 마치 방 천장에다가 붙여놔야 될 것 같은 그런 색감인데? 야. <laughs> 아, 너무 귀엽다. <laughs> 야, 너무 귀엽다. 잠깐만, 어떡하냐. 아. 잠깐만, 잠깐만. 하고.
<laughs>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신났네, 신났어. 이야, 뒤에 꼬리가 밝아지는데요? 오, 꼬리도 빛이 나는구나. 몰랐네? <laughs> 헐, 초귀여워. 미친 거 아니냐고. 너무 초귀엽잖아. 저 걷는 꼬라지를 봐. 아, <laughs> 미친, 너무 귀여워. <laughs> 입 비뚤어져서 웃는 거 뭔데? 야, 입 비뚤어져서 웃는 거 뭔데? 일로와, 일로와. <laughs> 아, 너무 귀엽다. 꼬리로 때리네. 꼬리가 반짝거립니다, 이제. 호잇! 서봐. 놀래는 거 봐라. 머리 얹이고 오네요. 팔이 짧아서 그런가? <laughs> 아, 진짜 추가 근무 보람차긴 하다, 진짜. <laughs> 귀엽다곤 했지만 리자몽급 카레를 주겠다고는 안 했단다. 그냥 카레. 아무런 맛도 없어. 초귀여워. 탐냐? <laughs> 아, 귀여워. 아, 미쳤다. 아, 너무 마음에 들잖아. 아, 진화시키기 싫어. 와, 너무 귀엽다. 진화시키기 싫어. 자, 드디어 황금 토끼로 진화했다. 야, 이걸 누가 물 포켓몬으로 봐. 전기 포켓몬인 줄 알겠다. 누가 봐도. 전룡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아, 생각보다 조그맣네? <laughs> 약간 이제 동물의 숲에 나오는 그 부활절 이벤트 토끼 같기도 하고, 그죠? 가만 가만. 얘는 좀 느리다. 역시 이게 이래서 이렇게 비만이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체중 관리를 해야 합니다. 그래도 곧잘 따라오네. <laughs> 아, 물에 들어가 보자고. 좋은 생각이다. 오! 기 세우는 거 봐. 무시하냐? <laughs> 물에 가보자. 물에 들어가 보자. 가자! 어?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리도 안 따라오네?
물에 못 들어오나봐. 아, 물에는 못 들어오네. 이게 물 포켓몬이냐? 으이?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 이 녀석. 귀엽네. 근데 생각보다 안 크다. 나 그 랭게임에서 만났을 때는 되게 큰 줄 알았거든요. 얘 신나갖고 온다, 이 녀석. 오, 엄청 활기차요. 꼬맹이 괴롭히지 마라. 오, 달리기 시작한다. 달리기 시작한다. <laughs> 달려! 달려라 왕바우. 달려라 왕바우. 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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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짝. 가위. 아, 근데 확실히 마릴이 귀엽긴 하다. 이 친구도 귀엽긴 한데 색깔이 마음에 들어. 그냥 언럭키 피카츄 느낌? 와, 물음표 떴다. 공 주워 와봐. 고개 돌리는 거 봐. 오, 손에 드네? 이제 드디어 손을 사용한다. <laughs> 아, 귀엽네요. 네. 함냐? <laughs> 아, 나 얘네, 야, 마릴 시리즈는 나 너무 다 좋다. 카레 먹는 것도 너무 다 귀엽고, 아, 너무 좋다. 아, 이 친구들 참 다들 귀엽네요, 진짜. 도리도리하고 표정도 그렇고 너무 귀엽다, 애들. 두리번 두리번. 이제 마릴 알까서 소매넣기 해드리면 뒤집어지게 좋아하시겠네요. 이제 마릴은 소매넣기 받을만 하지. <laughs> 한번 나온 친구니까요. 네. 아, 너무 귀여워. 미쳤어. 언럭키 피카츄. 아무튼간에 이렇게 해서 귀여운 마릴리 이로치를 잡아봤습니다. 여러분도 너무 귀여우니까요. 진짜 꼭 잡으세요. 진짜. 굳이 이로치가 아니더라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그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